네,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도 이제 석경에이티예요. 제가 저번 주 십팔 일날, 저저번 주 십팔 일날 영상을 찍었던 종목이고, 음, 이제 뭐 나노 소재 개발 및 제조업을 사업하는 회사입니다. 원래 이제 석경화학에서 석경에이티로 법인 전환하면서 설립이 됐고요. 음, 보유하고 있는 원천 기술인 나노 입자 크기, 나노 입자 크기 및 입자 형상 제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크게는 희토류 관련주이고요. 뭐 이것이 또 어제 설명드린 미중 무역 갈등만 있으면 출렁이기도 하는 종목입니다. 뭐 리스크 관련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자면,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걸려있는 회사이고요. 브이씨들이 이제 오십팔 퍼센트에 대한 물량으로 오버행 이슈가 있기는 합니다. 이게 오버행이라는 게 보호예수가 끝나면 잠재적으로 한 방에 이렇게 쏟아질 수 있는 과잉 매물 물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한 희토류 주 자체가 원재료가 무기물이랑 희토류인데 이것을 이제 석경에이티에서 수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비교적 안정적인 가격을 보여주는 재료이긴 하나 애초에 이제 원자재 공급 쇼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차트 그림도 거의 동일하게 나와줬어요. 오늘 차트 한번 다시 보자면 뭐 제가 말씀드린 딱 그대로 됐죠. 이번에도 비슷한 그림이 나왔는데 이제 현 부근 지지시에 조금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삼만 육천육백 원까지는 쉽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이상은 저항병이 최근 상승했던 일월 십구일 날 제가 영상을 찍은 다음날 음봉 때문에 두터워져서 바로 상승은 조금 힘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사만 천 원까지는 한 번에 강하게 뚫어준다면 그 이상은 이제 쉽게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